대학은 단순한 교육기관이 아니라 국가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 2025년 새 정부가 고등교육의 방향을 묻자 전북대 양오봉 총장은 인재 양성과 사회 변화를 동시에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양 총장은 교육 전문지 교육개발에서 고등교육을 인재를 키우고 사회를 변화시키며 국가의 미래를 여는 기반이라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 한 문장에 대학이 맡아야 할 시대적 책임이 담겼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 고영선 원장은 대학만 잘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국가 차원의 전략 없이는 대학이 미래 사회의 중심으로 성장할 수 없다는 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2025년 가을 서울과 전국 캠퍼스에서는 새 정부가 어떤 고등교육 정책 방향을 제시할지 모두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학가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국가 미래의 나침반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데이터 인프라 확충과 인력 재교육, 세제 지원을 약속했고 대학은 책임 있는 인재 양성과 보안 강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서로의 약속을 현실로 만드는 실행입니다. 대학과 국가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손을 맞잡을 때 고등교육은 비로소 인재를 키우고 사회를 변화시키며 국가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2025년 그 첫걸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